안녕하세요. 찬대디입니다. 저는 지금 이렇게 운치 있는 아치형 창문이 달려있는 터널을 지나가고 있는데요. 용비교 쪽으로 지금 향해서 가고 있어요. 매번 한 달에 한 두세 번 이상은 제가 이제 성동구 쪽에 이제 볼 일이 있어서 가게 되는데, 갈 때마다 다음 스케줄이 있어서 자동차를 끌고 갔었는데, 오늘은 이후에 스케줄이 없어서 그냥 성동구 한 군데만 가면 되기 때문에 오토바이를 타고 이제 넘어가서 서울에서 가장 행정구가 많이 포함되어 있는 센터, 북부센터를 한번 체험하고 와보려고 합니다. 그래서 오늘 간 김에 이제 하나만 주고 다음 스케줄이 없어서 북부센터를 한번 맛보기로 한번 체험을 해보고 오도록 할게요. 그리고 또 저희 플랫폼 노동자 N잡러들은 시간이 금이죠. 절대 빈 차로 이동하지 않습니다. 그래서 디버 거 11,000원짜리 서울숲 가는 게 마침 있어가지고 그걸 잡고 이동을 해서 넘겨주고 그리고 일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저 디버 퀵 서비스인데요. 네, 여기 아크로 서울. 네, 안녕하세요. 아, 예,
기왕 왔는데 이제 점심 피크가 1시간도 안 남았으니 이제 후딱 배민커넥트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콜이 배정되었습니다.
일단 제가 성동구에서 시작을 했기 때문에 이제 처음 북부센터에 대한 그 길에 대한 느낌은 이제 성동 광진 쪽은 길이 그렇게 이렇게 정체 구간이 많다거나 길이 나쁘다거나 그런 느낌은 없었고, 중부센터나 이제 서부센터, 강남, 송파에 비해 좀 정체가 덜하고 길도 이렇게 나쁘지 않은 편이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 일단은 다른 지역은 안 갔지만 일단 성동구에서 시작을 했을 때는 중랑천이 있어서 이렇게 중랑천을 넘나드는 이런 데는 좀 그랬지만 그런 것만 피해서 잘 잡으면 넘어가는 거는 괜찮았던 것 같아요.
안녕하세요. 나오면 얘기해 주세요. 네.
첫 번째 콜, 두 번째 콜이 다 10분, 20분씩 조대가 있기도 했고, 그 다음에 이제 제가 피크 시간이 거의 끝나가는 시작에, 그쯤에 시작을 하다 보니까 한 2시간 정도밖에 일을 못 했는데, 평일이기도 하고, 그래서 단가가 아무래도 좀 낮기는 했어요. 이제 제가 주로 일하는 서부센터랑 비교를 했을 때에도, 거리로 따져봤을 때 아마 한 몇백 원 정도 조금 더 적다라는 느낌? 할증이 좀 적다라는 느낌이 조금 있긴 있었고, 중부나 강남에 비해서는 확실히 좀 떨어지는 느낌은 있었어요. 아무리 평일이라고 하더라도 낮에 한 2시간 경험을 해봤을 때는 요즘 다른 지역도 피크가 좀 빨리 끝나고 이제 단가가 빨리 떨어지기는 하는데, 북부센터가 이제 단가가 조금 빠지긴 하더라. 그러니까 똑같이 같은 콜을 했을 때 점심시간에 이제 서부나 강남에서 10콜을 하면 한 6, 7만 원이 된다. 이렇게 하면 여기는 그냥 한 5만 원 정도 평타 나오지 않을까? 거기는 그거보다 조금 더 나오면 다행이고, 그런 느낌은 좀 들긴 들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북부센터 이제 점심시간 2시간 일을 하면서 한 시급 한 2만 원 정도씩 나왔던 것 같아요. 4만 4천 원 정도, 4만 얼마 정도, 한 2시간 정도 일을 피크 1시간, 이제 2시 넘어가는 시간 1시간 이렇게 그 정도 하고, 그리고는 이제 너무 콜이 좀 떨어져서 일반 배차로 보다가 콜이 없어서 JTB J랑 밥을 먹으러 갔는데 <laughs> 점심시간은 이랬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제가 시간이 없어서 계속 요새 편집도 못하고 악플러들하고 싸우고 이러느냐고 <laughs> 조금 그랬었는데, 일단은 맛보기를 먼저 일부 올려 하고 이제 다음 편집은 또 되는 대로 저녁 타임 일한 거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영상 늦게 올려서 죄송합니다. 감사합니다.